자, 안녕하세요. 전자의 박인규입니다. OrCAD로 배우는 전자회로 제이십 강입니다. 여기서는요, 트랜지스터 특성 곡선, 그래서 영어로는 Transistor Characteristic Curve가 되겠죠. 자, 이게 왜 굉장히 트랜지스터 관련된 회로를 설계할 때 이 바로 이 특성 곡선을 이용해서 설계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떠한 트랜지스터든지 피스파이스가 그로 가능하다면 피스파이스로 이 커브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 커, 오로지 트랜지스터 할 거 많지만은 곡선에 대해서만 한번 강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먼저요. 베이스와 이미터 사이의 voltage하고 base current 사이에 그 커브를 또 얻을 수가 있는데요. 자, 이거는 일반적인 트랜지스터 NPN, 피엔피인데 이 중에서 맨 앞에 게 emitter, base, collector, 그 다음에 모습은 어, 이와 같이 되겠죠. Emitter, base, collector. 밑에 거는 PNP, emitter, base, collector, emitter, base, collector. 특별히 여기 대해서 많은 강의는 안 하겠습니다. 이거는 다른 데서 강의할 또 기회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하시고 단지 커브만 알면 돼. 커브. 브이비 대 그 다음에 아이비. 근데 이거는 다이오드와 똑같기 때문에 제가 시뮬레이션을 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니까 베이스와 이미터 사이에는요, 우선 베이, 거기서 시작, 시작, 모든 트랜지스터 스타트 하려고 그러면요, 베이스와 이미터 사이에 전압을 딱 걸어줘야 돼요. 이게 다이오드야, 다이오드. 그래서 다이오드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시뮬레이션은 여기서 하지는 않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뭐냐, 베이스와 이미터 사이는 아, 일반적인 다이오드 특성하고 똑같습니다. 다이오드 특성은 앞에서 했죠? 그렇기 때문에 그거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요, 그 트랜지스터 그 특성 곡선은요, 자, X축을 갖다가 collector emitter voltage를 놓고요, Y축을 갖다가 collector current를 놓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통 돼 있죠. 그래서 X축 collector emitter voltage, Y축 collector current. 그런데 이때 아이비를 바꿔, 바꿔줍니다. 다시 바꿔주면 그렇죠? 특징이 아이비를 일정하게 놓고 놓으면은 브이씨가 변하더라도 컬렉터 가격 값은 거의 동일합니다. 일정 변화, 약간 변화 있지만 거의 같아요. 그래서 이와 같이 collector emitter voltage하고 X축, Y축에 놓고 아이비를 바꿔주게 되면은 아이비가 아, 어떤 특정 값에 대해서 Collector current는 거의 변하지 않습니다. 그죠? 어. 그래서 요걸 좀 더 나가서 보통 이제 bias 따라서 region, active region이냐, saturation이냐, cutoff냐 이렇게 보통 나누죠. 음, 그래서 요건 또 나중에 강의하겠습니다. 많은 자, active region에서는 여기 이제 current, 아이비에 따라서 아이비가 일정한 관계에 따라서 전압의 브이씨에 따라서 I, 아이씨는 거의 일정합니다. Active region에서는. 그 다음에 왼쪽 부분 보이시죠? Saturation region. 그리고 포화상, 포화 region이라는 거죠. 맨 밑에 cutoff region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또 나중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트랜지스터 작동 방법은 active region, saturation mode냐, cutoff mode냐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도 이런 커브, 소위 그 Transistor characteristic curve에 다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건 나중에 또 요거 특별히 하겠습니다. Active하고 saturation하고 cutoff는 걱정하지 마십시오. 감사합니다. 자, 첫 번째로 예를 들어서 NPN power transistor 이에스씨 이공칠삼 특성곡선 한번 시뮬레이션 해보겠습니다. 모습은 이와 같이 되고요. 굉장히 크죠. 작은 파워 트랜지스터 큽니다. 그 다음에 그 핀 수는 일 번이 base, 이 번이 콜렉터, 삼 번 emitter가 되겠고요. 그 다음 심벌은 이와 같이 되겠습니다. Base, emitter, collector 되겠고요. 이거에 대한 아, 특성곡선을 보면은 이와 같이 되겠, 이거는요, 이걸 만들어준 회사에서 제공해준 데이터입니다. 근데 이것을 또 거의 비슷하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나름대로요. 자, 아시겠죠? 자, 됐습니다. 자, 밑에 X축, 브이씨, Y축, Collector current, 그 다음에 아이비에 따라, 아이비가 이와 같이 변하기에 따라서 틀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한번 시뮬레이션 해보겠습니다. 시뮬레이션 시작해 보는데요. 이거는 방금 앞에서 보았던 회사에서 만들어준, 제공해준 그 특성 곡선을 비슷하게 한번 만들어 보기 위해서 거의 같은 조건에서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하느냐. 자, 이와 같은 회로 보십시오. 자, 이에스씨 이공칠삼이 있고요. Collector emitter 사이에는요, 브이원, 그 다음에 base에는 그 아이원이라는 아이디씨, 그 current 디씨 전원 소스를 인가하겠습니다. 그래서 보면요, 우선 X축, X축에는 이게 브이씨이거든요. X축이 collector emitter 사이 전압. 그래서 브이원입니다. 그래서 이게 타임이 아니다만, 그래서 디씨 수입에 놓고 primary 수입에 놓고, primary 수입이라는 건 X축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voltage source죠. 브이원이. 아, 그래서 이름이 브이원 적고, 스타트가 영 볼트부터 이십 볼트까지 간격은 한 이, 이 볼트 정도 하겠습니다. 요게 이제 브이원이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또 I를 바꿔줘야죠. 자, 다시 아이 원 해가지고 그래서 요거는 secondary sweep 되고 뭐 parametric sweep 다 됩니다, 사실은. 그래서 자, current source가 아이 원이 되겠고 언제 스타트는 이십 밀리암페어부터 백오십 밀리암페어, 간격은 이십 밀리암페어로 해서 이런 식으로 세팅한 다음에 Y축 아이씨이기 때문에 I current, I 마커를 갖다가 놓고 그 다음에 시뮬레이션 해본 겁니다. 시뮬레이션은 다음에 다음 페이지에 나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드디어 시뮬레이션 결과를 보여주겠습니다. 보면요. X축 브이씨가 되겠고요. Y축 아이씨. 그래서 아이비가 변합니다. 이십 밀리암페어, 사십 밀리암페어, 육십 밀리암페어, 팔십 밀리암페어 이런 식으로 해서 된 그 커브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요, 아이비가 이십 미터, 이십 밀리암페어일 때 아이씨를 볼까요? 대략 한 일 암페어 정도 되겠죠? 그래서 보게 되면은 한 오십 배 정도, 아이비에서 아이씨가 한 오십 배 커졌죠? 오십 배 커져가지고 일 암페어 정도 됐습니다. 그 다음에 사십일 대, 육십일 대 이와 같이 이제 특성곡선 어떻게 되겠습니다. 이거는 아마 비교해, 나중에 보, 비교해 보시면은 그 이거를 만든 제조회에서 만든 거와 거의 비슷할 겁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는요, 다른 저, NPN 트랜지스터도 해보겠습니다. 일반적인 그 general purpose 이엔 삼공사인데요. 이걸 한번 선택해서, 자, 아까 파워 트랜지스터하고 다르게 좀 작지요? 그 다음에 일 번 핀이 emitter고 이 번 핀이 base, 삼 번 Collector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 만든 제조회사에서 제공해 준 것이, 자, 이거 브이씨가 X축 영에서 사십 볼트까지 변하고, 그 다음에 아, 그에 따라서 아이비가 영 점 영일, 영 점 영이, 영 점 영삼, 영 점 영사, 영 점 영오 그에 따라서 전류가 또 일 밀리암페어 뭐 이런 식으로 됐겠죠. 한 백 배 정도 되겠네요. 베타 값이 아이비가 영 점 영일에서 아이씨가 일 밀리암페어니까 대략 한 백 배 정도 증폭됐네요. 이것도 그대로 한번 제가 시뮬레이션 해보겠습니다. 자, 다음에는 위에서 제공해준 그 회사에 제공해준 거가 얼마나 비슷한지를 보기 위해서 제가 제가 피스파이스로 한번 시뮬레이션 해보겠습니다. 자, 회로도는 이와 같이 되겠죠. 그래서 브이원 하면 브이씨가 이제 변하고, 그 다음에 base에다가 base 전류를 아이원을 또 집어넣어주고 이렇게 해가지고, 자, 보면요.
그 X축 브이원 영에서 사십 그리고 일 볼트 간격으로 증가시켜주고 그 다음에 뭐 secondary도 되고 parameter 다 됩니다. 두 번째 거는 자 parametric 해가지고 아이원을 또 바, 컬렉터, 자 컬렉터가 아니라 base current, current를 갖다가 바꿔줘야 되겠죠. 자, 그래서 같은 DC sweep이고 current source가 아이원이고 스타트는 영 점 영일 밀리암페어, 마지막은 영 점 영오 밀리암페어, 간격은 영 점 영일 밀리암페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 시뮬레이션 세팅을 다 해주고 다음 페이지에 결과를 보겠습니다. 방금 그 이엔삼공사의 그 시뮬레이션 세팅을 해준 상태에서 자 pspice run 해본 겁니다. pspice run 해보면 이와 같이 강의 얻었습니다. 그죠? 영 점 영일, 영 점 영이, 영 점 영삼, 영 점 영사, 영 점 일 때 왼쪽에가 이것이 그 아이씨겠죠? Collector current. 그다음 X축은 마찬가지로 브이씨 collector emitter 사이의 전압 영 볼트부터 사십 볼트까지 해준 건데 결과 이와 같이 돼서 제공해 준 거하고 뭐 거의 비, 비슷하게 이렇게 됐죠. 그래서 아까 보시다시피 아이비가 영 점 영보다 십 볼트 됐죠. 이건 십 볼트 조금 넘습니다만 실질적으로 어, 이거 만든 제조 회사마다 좀 틀리기 때문에 어, 한 시뮬레이션 해봤더니 한 십 밀리암페어 조금 넘네요. 십 밀리암페어 한 백이십 배 정도 되, 되겠네요. 자, 감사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여기서는요, 방금 위에서 시뮬레이션 했던 그 과정을 아주 step by step으로 직접 시연해 가면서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우선 파일 중에서 Capture CIS 요를 요걸 누르게 되죠. 그 중에서 맨 위에 거 OrCAD 캡처를 선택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이제 자, 이렇게 해서 OrCAD 캡처 파일이 캡처 화면이 떴습니다. 여기서 스타트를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파일에서 자, new file 하겠습니다. New project 해가지고 이게 new project 해가지고 여기서 음, 이엔 삼구공사 음, 그 다음에 커브 하겠습니다. 한번 커브 회사. 그 다음에 여기 중에서 하나 선택을 해야 되는데 맨 위에 걸 선택하셔야 합니다. 왜? 시뮬레이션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pspice 시뮬레이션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맨 위에 거 필요합니다. 시뮬레이션 필요 없다면 맨 밑에 거 schematic. 또 피씨비만 하겠다면 두 번째 거. 그다음에 PLA programmable logic 위쪽으로 할 때는 세 번째. 관계없으니까 맨 위에 거 하겠습니다. 시뮬레이션, pspice 시뮬레이션 해야 되기 때문에 그다음에 location 확인하고요. 그다음에 OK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현재 있는 파일이 새 거냐, 그럼 다른 거에다 붙일 거냐, 덮으실 거냐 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제일 밑에 거 create a blank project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된 것 같고요. 자, 확인 좀 해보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자, 됐습니다. 그럼 여기서 방금 전에 쳤던 이엔 삼구공사 커브라는 그런 거 했었죠. 그 밑에 들어가서 눌러보면 schematic 밑에 아, 요겁니다. 다시 말해서 여기는 마찬가지인데요. 그래서 페이지 일 여기다가 이제 회로도를 그리겠습니다. 자, 다 된 것 같고요. 자, 그러면 그리겠습니다. Place, 요거 이제 그림 회로 놓아라 그런 얘기죠. 뭘 갖다가 파트 부품을, 무슨 부품을, 우선 트랜지스터 큐 이 엔 삼구공사 아 나왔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밑 밑에 여기 나와 있어요. 여기 여기 여기. 자, 회로도는 이와 같이 되고, 그 다음에 요거는 뭐냐면 pspice 가능하다는 얘기고, 요거는 뭐냐 레이아웃 해가지고 요거는 피씨비 뜰 때 그 뭐 도면의 크기라든가 physical한 레이아웃, 이게 요거는 뭐 필요, 그건 필요 없고, 자, 좌우지간 pspice 시뮬레이션이 가능하다는 얘기가 좋습니다. 자, 요거 눌러서 요걸 자 place part를 눌러서 자, 마우스 오른쪽을 눌러서 갖다 놓습니다. 자, 됐습니다. 자, 이거 놓고요. 조금 더 너무 작으니까 좀 키우, 키울까요? 자, 됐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회로도 더 계속 붙일까요? 자, 우선 그 아이디씨, 그 디씨인데 이 current, current source, 자, 요겁니다. 마찬가지로 보시다시피 요게 피스파이스가 가능한 겁니다. 됐습니다. 그럼 요것도 선택을 해서 갖다 놓겠습니다. 놓았습니다. 된 것 같고요. 자, 그럼 요건 방향을 틀, 방향 좀 바뀌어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선택을 해가지고 mirror vertical 하면 되겠습니다. 됐습니다. 자, 그럼 다시 정리 좀 이쁘장하게 해볼까요? 이엔 삼공사. 자, 큐 원 이렇게 되고 아이 원은 너는 여기 가서 붙고 됐습니다. 됐고요. 자, 이번에 이제 브이디씨, 브이디씨가 해가지고 collector하고 emitter 사이에 전압을 걸어줘야 되겠죠? 자, 그러면 되겠습니다. 됐습니다. 자, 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너는 이리 나와서 다시 정리 좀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연결시켜 주겠습니다. 자, 연결 됐고요. 요 세, 세 개를 연결시켜주고, 자, 회로도 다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요것만 하면 안 돼요. 어, 꼭 이제 해야 될 게 뭐냐면, 그라운드를 시켜줘야, zero ground를 여기다 꼭 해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시뮬레이션이 안 돌아가요. Zero ground. 자, 요거입니다. 그라운드 중에 많은 건데, 그래서 zero ground. 자, 여기다가 놓고, 자, 연결해야 되겠죠? 연결하겠습니다. 자, 다 된 것 같습니다. 회로도 끝! 다 됐습니다. 자, 다시 한번. 자, 이 베이스에는 전류가 들어가게끔 되겠고, 그 다음에 베이스, 그 collector와 emitter 사이에는 브이원을 하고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 시뮬레이션 하기 위해서는요. 자, 우선 여기에 있는 New Simulation Profile 여기다가 시뮬레이션 파일에 저장할 수 있는 그 파일명을 쳐줘야 됩니다. 이엔 삼구공사, 그것도 커브일까요? 우리말로 커브 좋습니다. 아무튼 우리는 커브, 커브. 자, 시뮬레이션 file name 이렇습니다. 자, 다 된 것 같습니다. 자, create 해가지고 다 됐고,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자, 등, 예, 그럼 요게 나옵니다. 다시 한번 눌러서 pspice 에이디라는 걸 눌러주게 되면, 자, 이번에는 이제 시뮬레이션 할 수 있는 조건이 다 나왔습니다. 다 됐습니다. 자, 자, 다시 한번 요거 좀 우선 설명을 드리기 전에 요게 뭐, 뭐, 이거 눌러볼까요? 자, 요거 누르면은, 자, 요게 뭐냐면 시뮬레이션 세팅 설정해주는 그런 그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X축 볼까요? 자, X축은요. X축은요. 요걸 해야 돼요. 요거, 요거 브이원. 다시 말해서 collector하고 emitter 사이에 전압을 해줘야 돼요. X축. Y는 자, 우선 X축보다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타임이 아니기 때문에 DC sweep 해가지고 voltage source거든요. 브이원. 자, X축은 브이원. 다시 말해서 collector하고 이미터의 전압 브이씨. 스타트는 영 볼트. 영 볼트. 그 다음에 end는 사십 볼트까지. 그런데 간격은 일 볼트 하겠습니다. 자, 됐고요. 된 것 같고요. 적용 누르고. 자, 이번에는요. Y축. Y축은 바로 이 current입니다. 요 current, 요거, 요거, 요거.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Current marker를 요거 다 표시해주고, 그 다음에 X축 했죠? Y축 했죠? 그러면 또 변화, 요게 변화해야 돼요. 요게, 요게. 커브를 만, 요 만들려면, 자, 아이원, 다시 말해서 요걸로 해줘야 돼. 그럼 뭐냐? 아, 요것도, 자, 아까 했던 요거 다시 한번 열겠습니다. 아, 여기 있네요. 자, 하나만 나오고, 자, 됐습니다. 요거 나왔죠? 아까 이제 X, X축 했단 말이야. 그러면, 자, 또 하나, parametric sweep.
누르고요. 뭐냐, 이번엔 current source죠. 아이 원이니까 current니까 아이 원 얼마냐? 여기서 스타트는 영 점 영일 밀리암페어 하고요. 그 다음에 영 점 영오까지 하고요. 밀리암페어. 그 다음에 간격은 영 점 영일 밀리암페어 이렇게 하겠습니다. 다시 말해서 영 점 영일, 영 점 영이, 영 점 영삼, 영 점 영사, 영 점 사오까지, 영 점 영오까지 이렇게 변화시키겠습니다. 그럼 다 된 것 같습니다. 오케이, 확인 됐습니다. 그래서 세팅 다 했고요. 어, 시뮬레이션 할 수 있는 모든 설정 다 했습니다. 그러면 시뮬레이션 하면 돼요. 자, 가겠습니다. Run pspice. 가면요. 좀 기다리십시오. 자, 다 됐다는 표시가 밑에 여기 나타났습니다. 나타났네요. 자, 가보겠. 아, 잘 됐습니다. 이 얘기는요, 다섯 개 아까 했죠? 잘 됐다는 얘기입니다. 자, 짠 나왔습니다. 아, 좋았습니다. 자, 영 밀리미터가 영 점 영, 잘 안 보이시죠? 영 점 영일, 영 점 영이, 영 점 영삼, 요 노랑 영 점 영사, 영 점 영오. 아, 안 보이니까 좀 더 내가 좀 잘 보게끔 해보겠습니다. 우선 맨 밑에 거부터 선택을 해가지고 Trace Property를 누른 다음에 이걸 조금 더 키우겠습니다. 이렇게. 예, 잘 보이죠? 자, 오위에 거 하겠습니다. 자, 선택을 다시 선, 자, 선택을 해가지고 Trace Property 누른 다음에 자, width를 좀 더 키워 보겠습니다. 자, 좀 잘 보이시죠? 다시 한번 위에 거 세 번째 거 선택을 해가지고 선택은 마우스 그 왼쪽 마우스를 누르면 됩니다. 자, Trace Property 눌러서 width를 갖다 조금 더 키우겠습니다. 다 된 것 같습니다. 노란 게 안 보이시죠? 전혀. 저도 잘 볼 수가 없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Trace Property 안 보이니까 노란 게 안 보여요. 안 되겠어요. 이거는 뭐 핑크색이에요. 핑크색, 핑크색 하겠습니다. 자, 잘 보이게끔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 잘 됐고. 자, 마지막 거. 자, 요거는 아, 마찬가지 Trace Property 눌러서 까맣게 해줘. 까맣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됐습니다. 근데 어떤 게 어떤 게 모르니까 밑에가 영 점 영일, 영 점 영이 이렇게 나가는데 이걸 표시를 해주기 위해서 여기다 보면은 A, B, O, text label 있죠? 눌러서 또 change 컬러를 바꿔야 되기 때문에 굵게 하고 이십까지 올라가죠. 그 다음에 해보겠습니다. 아이비가 base current가 I, 그게 아이 원이었죠? 영 점 영일 밀리 암페어. 자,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표시해주고, 그다음 요거는 마찬가지 영 점 영이니까 다시 한번 change해서 자, 칼라를 맞춰줘야 되겠죠. 빨갛게 해주고 굵게 해주고 이십까지 올려서 여기는 아이비가 equal 영 점 영이 밀리암페어. 자, 이거 되고요. 또 빨리 해보겠습니다. 자, 세 번째 거는 마찬가지로 칼라를 갖다 이번엔 남색 해야 되겠죠. 자, 파랑 해주고 굵게 이십 해주고 여기다가 아이비 equal 영 점 영삼 밀리암페어 됐습니다. 자, 요거다 놓고 자, 마지막 두 개 계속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분홍색으로 바꿔주고 바꿔주고 굵게 하고 이십 해가지고 아이비는 equal 영 점 영사 밀리암페어. 자, 마지막 자, 검정색으로 바꿔주고 굵게 해주고 이십 해주고 자, 여기 아이비가 equal 영 점 영오 밀리암페어. 이와 같이 여러분들에게 어떤 트랜지스터든지 그의 그 커, 트랜스, 그죠? 그 커브를, 그죠? 그 특징, 어떤 트랜지스터의 그 정기적인 특성, 그 커브를 갖다가 어떻게 시뮬레이션을 보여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보면 밑에 거는 브이씨, Collector emitter 전압이 영 볼트부터 사십 볼트 바뀌어감에 따라서 그 다음에 거기에 또 아이비가 또 바뀌고 이와 같이 영 점 영일, 영 점 영이 바뀌고 그거에 따른 아이씨, Collector current가 얼마냐 하는 것도 이런 커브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감사합니다.